물관에서 너무 뭐 허기져서 또 이가 아픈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집에 방문을 나거자마자맞은편에 있는 식당 한무데나 가능한 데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린데드로 가는거야 여기 갈까? 사람인데? 안녕 저장 여보, 여기가 달고 미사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닌가 그래도 보면 관광지 같은 데 가면은 물가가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근데 여기 또한 25원? 25원 정도? 갈비, 갈비밥 갈비 같은 거 시켰는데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25원이라고 하는 거 보면 대충 1800원 달았을때한5천정원 뭐 되지 않겠어요? 세세. 뭐라고 할지 안하 엄청 고봉밥 <놀람> <놀람> 이 칭다오 쪽에 갈비 탕밥은 먹을만합니다. 크게 자극적이지도 않고 괜찮아요. 근데 음. 이 집은 좀 맛이 약하네. 그래서 음. 그런지 자극적이지도 않고 좋아. 밥 먹고 이제 호텔로 갈까 하다가 또 가는 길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오는 거예요. 어디 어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따라가 보겠습니다. 밥도 먹었으니까. 힘도 좀 나겠다 살짝 지금 발이 살짝 뚱하긴 하지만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루틴공연이 고 저기서 칭다오 공연이 있네 그 칭다오가 왜 칭다오가 됐냐면은 중국 s n s 를 보니까 어우 너무 예쁜데? 칭다오가 왜 칭다오가 됐냐면요 그 칭다오 옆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오사광장인가 그 옆에 보면은, 샤오칭다오라고 어, 있어요. 그니까 그게 실제 원래 이름, 그 같은 글자는 아닌데, 친, 친다오라고 있는데, 그 이름에서 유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봤습니다. 어우, 어떤해어떡 나오네. 좀 걸어봐야겠냐? 한달다 괜찮은데? 오늘 날좀잘 잡은 것 같습니다. 교처처에 도대체, 탕후루, 탕후루가 요즘 유행인가 보네, 중국도. <laughs> 이것도 이제 유행할 것 같은데, 한국에 어. 탕후루랑 조만간 <laughs> 이런 것도 이제 유행하지 않을까요, 한국에서? 오 여기 예쁘네요 오, 묘하게, 묘하게 예쁜 풍경이 있네 아, 잘 왔네 살짝 월미도에 있는 그런 <laughs> 월미도에 있는 일반 가정집 월미도 아 칭다오도 꽤 예쁜데 어릴 때는 이렇게 예쁜 줄 몰랐는데 다들 열심히 <laughs> 찰칵찰칵 혼자서 찰칵찰칵 아 여기 너무 예쁜데? <laughs> 오오오오찮네요칭다오오몰오는데 왜 이렇게 관광지로 좋은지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것 같습니다. 음, 커피 커피. 네, 예. 이거 말 어, 이거 오오. 이거 거말 병매시면? 이거 매시면 네, 이거 이거 말 병매시면? 네, 이거 말 병매시면? 네, 이거 말 병매시면? 네, 이거 매시면 네, 이 小兵是什么？呃，就是冰少一点点。啊，对，好了。还是正常,正常。正常正常。正常是吧？啊。确实，这个。对，确嗯，呃，海边开的那家咖啡店哟，美式咖啡，冰拿铁，四十元，四十元。贵呀，贵呀。呀。气感蛮强的。 살인적로 오긴 똑같은데, 나왔습니다. 이정표, 이정표도 같이. 죄송해요. <목소리> 라이 <목소리> 40원이라는 돈이긴 하지만, 4 0원 얼마? 4 4, 4 8, 3 3 2 7200원. 근데 이런 건 괜찮은데, 메가 커피, 네, <목소리> 메가 커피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다를밤을 너무 다닌 거구나 혼자 하는 짓이면 하겠는데 남들다 하는 거다 하면 안 되겠습니다 의미가 없죠 아 여기 시간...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저거 저거 타임텍스 타임텍스 커피 어디 한번 커피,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 산미 개 싫어 진짜 하하하 <laughs> 아, 아. 7200원 날림수고. 근데 되게, 어, 되게 커이 되게 이뻐요 그죠? 요성분을따라오는게 아까요. 루쉰는 보면, 국가, 에, 뭐야, 쿼드, 뭐라고 하지? 쿼드라? 4성급입니다. 루쉰은 중국의 유명한 철학가죠. 근데 네, 개몽정신을 이제 했던 사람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 기억이 안 나요. 항상. 중국할 때 공부를 정말 안 했습니다. 커피. 아, 사마. 그래도 뭔가 중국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시니까 아 정말 기분 괜찮네요. 이게 계속 살짝 뭔가 중국 음식을 마시다가. 이렇게 아메리카노를 한 번씩 입가심 해주니까 정말 좋아요. 손 너무 싫었다 주의한 최, 주의. 진출의 넘어가지 말라고 돼있는데 넘어가. 그러다 사고 나면 또 누가 가요? 해경이가 이게? 하, 이러면 돼요안 돼요. 어, 여러분. 하지 말라고 좀 하지 맙시다, 좀. 네? 근데 이쪽은 또 열려있나, 예? 넘어가지 말라 되는데, 여기나이에 예. 길이 있네, 웃긴 게. 컨셉인가? 아, 살짝 넘어가면 안 되는 컨셉일 수도 있어요. <laughs> 여기는 여기 넘어가도 되는 컨셉. 아 등산복 입으셨길래 한국인인가 했는데 한국인이등산복의 국민화를 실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등산복만큼 실용적이고 편한게 실용적인 게 어디 습니까 등산복 사 입으세요. 저 많은 애들 중에 한 두명 정도는 쳐맞겠죠 이제 사진 찍기 싫어서 <laughs> 제가 옛날에 그랬었는데 사진찍기 싫어하다 쳐맞았습니다 지금 또 한일 없이 걷고 있는데 공사장에 더 있는 호트에 있는 현대중호권이에요현대중호권 걷다 걷다 너무 피곤해서 또 택시를 불렀습니다 호텔까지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比亚迪，比亚迪车辆要排队。我跟你说，你在山东现在青岛是应该是最暖和的地方啊？是吗？在山东啊，最近、哦、去威海、烟台、啊、哦，潍坊，你试一下啊。在动、哦、哇，这边路真的好好看。你是哪地方人啊？我我韩国的、啊。你是韩国人？对对。对 <laughs> 我我听不出你是韩国人。啊、谢谢谢谢，没那个称呼吧？ 我韩国的韩国的，这那个、什么前天刚来，啊，呃，刚来就是、啊、中文比我们都好，没有哪有比你们好，<laughs> 不会的，<laughs> 就是我小时候就在这个朝阳那边上学，哦，嗯、呃。然后就是十五年，就是零九年回韩国之后，嗯，今年就是才第一次来这边，哦。想看一看，对，以前同样很多很多韩国人，对对，但是我这次回去看。 几乎没什么韩国人啊，那边。以前朝阳那边韩国人多是都是干的工艺品。对对对对对，干工艺品的啊，也<对>老多了。对,对对。但有那么一年好像是这生意不好做了。对。是走了很多。我看我这次看去看就是那边工厂也是很少了、啊、现在。还有，但是少啊、哦，还是还有啊、嗯，就是很少。我看那边还有什么小韩国那个什么百货？啊有、哎<呦>。是 那里面一看，全都朝鲜族。对，假的韩国人。对,對, <laughs> 對我，我以为是平壤。青岛新的人变那可岛多좋긴했어요，옛我不会弄。说你不是青岛人吗？ 即墨的，即墨的啊，嗯、这是青岛人啊，嗯，离很近。即啊、哎，小时候经常去的那个，呃、哎，即墨像之前一样一样嘛，那边有不是那个假货商城吗？都是。假货商场啊但是但是很有名、啊，就是服装市场。啊，我记不住那个名字。你说什么假货？是卖服装的吗？啊，对对对。哦。 就说那怎么说？A 货？A 货啊？<laughs> 是不是这个意思？对对对，这是 A 货的意思。哎，你说个假货那么难听？<laughs> 啊，原来是 A 货。<laughs> 哎呀，嗯、哦，那边还有吗？有，但是前年抓了很多啊？是吗？嗯，我一个同事家啊，被罚了四百多万。四百、嗯、多万？罚了四百四十万？哇！但是人家眼睛没眨。 交上，啊！看来这都是利润是暴利啊！对对对，啊！那当时我以为完了，他妈四百四十万，这不就回家把房子卖了吗？对对，怎么房子钱吗？我。对啊，结果呢，人家眼就没长，啊，第二天就把钱交上了啊！哇，那那人家也挺厉害啊！那就说明他在做这个生意，对，呃，肯定是非常非常赚钱。对对对对对，是吧？那可不。 要不罚款四百多万，你说交就交了。我谁谁能交那么多？他们就是直接能交，肯定肯定赚了不少了。之前服装市场最多一家罚款两千两三多万，两千多万，有有一家大的。哇，那他们他们觉得，哎呀，就是交就交交了呗。嗯，反正可以一直在一直在开那个店呗。对。哇，哎，你你说那个刚才说不是那个北朝鲜跟韩国吗？对呀、啊，我就想问这个问题啊。<这>你感觉？<laughs> 你你们韩国好还是北朝鲜好？啊，北朝鲜北朝鲜好。你这样<对>这样比较的话，当然韩国好。<laughs> 我是说，它的那个制度，制度制度当然、啊，你说那个什么那个社会主义跟民主主义吗？对啊<样>。那这样的话，因为有可能我是因为,说因为朝鲜那边我就说，嗯，不用自己买房子。嗯、他他们是不用自己买房子，但是他们也没有选择可以可不可以吗？ 啊、哦，对，我觉得自己有选择是很重要的。我们民族自己的人觉得，反正自己手上有选择，这是很重要的。对对对，对对对对对嗯，所以觉得按照制度上来说，是我我个人觉得是还是还不好。啊、对对，虽然我们没钱的话，日子过得真不好嘛。韩国人，我感觉，嗯，好像也看青岛。 你有可能过去韩国就发现韩国没那边没有那么好，没有这这边好。韩国不像这样吗？你去首尔都有可能觉得比这个还没有那么繁华。因为首尔现在嗯没有这个呃这个繁华。对，主要是中国这些楼真的很大很大，很高很高，很多嘛。韩国的话，首尔是早就发展完了嘛已经，所以啊、哦嗯，但是青岛这边的话，这边。 这这,这一批就变成那个什么新一线城市嘛，这边，对吧？对对对。所以这是还在还在那个经济发展中嘛。看城市外面表面的话，就是青岛更更繁华吧？应该，我觉得个人觉得。哎呀，我我感觉繁繁华不是楼高不高上，<laughs> 那那个楼高说实话没用，里面没人没用，对吧？对。哎呀。 这里面没人，青岛那楼肯定里面都有人，嗯，因为青岛人口多嘛，对对对，将近哟，现在人口超过一千万了嘛，一千万了，你不知道吗？我怎么知道？哇哈哈！对，你是外国人？对对，我是外国人，是是？原先前几年就九百万了。哇塞，现在那个青岛市，因为青岛市现在把什么，呃，胶南，嗯。 呃，即墨，嗯，原先是县级市嘛，啊，现在都也是划到即墨区了嘛，啊，对对，所以说它并过来以后，这人口就多了嘛。哇，这太大了吧，青岛，是不是感觉我们一个青岛市的人口有没有你们韩国首尔人多？比韩国多，韩国现在九百八十万。韩国？哎，不是不是，我说错了，首尔首尔，啊，韩国整个人口是五千万，不到一亿。 对啊，韩国的五分之一都在首尔。哦，韩国人口、哦、不多啊。韩国很少啊，你看国国家那个面积都那么小啊。你们国家面积有没有？山东省，就是、差不多山东省吧。有一个山东省那么大？啊、哦，对。哦。哎，中国是，是中国太大了。<laughs> 对。中国，中国原先的还被那个俄罗斯拿、嗯、去了，啊、等等于你们四个韩国，还不如给我们嘞，对吧？ <laughs> <laughs> 我们现在关系都这么好了，哎呀。